프로이트의 무의식 개념은 인간 심리와 행동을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이는 데카르트의 철학적 중심축인 이성중심주의와 본질적으로 대조됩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명제를 통해 인간 존재의 본질을 자율적이고 이성적인 의식에서 찾았습니다. 그의 철학에서 의식적 사고는 자아의 확실성과 인간 존재를 확인하는 근본적인 기초로 여겨졌으며 이성적 자아는 자신과 세계를 이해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주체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로이트는 인간 정신의 주요 동력이 의식적 사고와는 별개의 영역, 즉 무의식에 의해 형성된다고 주장하며 이러한 전통적 관점을 뒤흔들었습니다. 무의식을 인간 내면의 비합리적이고 억압된 욕망과 충동이 잠재하는 심리적 공간으로 정의했습니다. 이 무의식은 의식적 자아의 통제나 접근을 벗어난 영역으로 인간 행동의 동기와 심리적 갈등의 근본적인 원천이 됩니다. 프로이트는 특히 꿈, 말실수, 자유연상 등의 현상을 통해 무의식이 드러나는 방식을 탐구하며 인간이 의식적으로 이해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강력한 심리적 힘이 무의식 속에 내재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데카르트적 주체 개념, 즉 인간 존재를 이성적 사고와 자율성에 한정짓는 관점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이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심리적 구조를 의식, 전의식, 무의식으로 나누며 무의식이야말로 인간 행동과 사고의 근원적 동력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데카르트가 생각했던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인간 주체의 이미지를 훼손하며 인간 존재를 더 복잡하고 다층적으로 이해하게 만들었습니다. 데카르트는 의식을 투명하고 자율적인 것으로 간주하며 의식적 사고를 통해 인간은 자신과 세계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통제를 이룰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반면 프로이트는 의식을 산 위에 드러난 빙산의 일각에 비유하며 인간 정신의 대부분이 무의식이라는 깊은 심리적 바다 속에 잠겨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데카르트의 관점에서는 의식이 모든 인지 활동과 판단의 중심에 자리하지만 프로이트는 무의식이야말로 의식의 원천이자 인간 행동에 숨겨진 동인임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인간 존재와 행동을 설명하는 철학적 패러다임에서 본질적인 전환을 초래했습니다. 데카르트는 인간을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존재로 묘사했지만 프로이트는 인간이 무의식적 충동과 억압된 욕망의 영향을 받는 복합적 존재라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프로이트의 관점에서 무의식은 자아의 이성적 통제에 저항하며 인간의 본능적이고 동물적인 측면을 나타냅니다. 데카르트는 이성을 인간 존재를 동물과 구별하는 특질로 간주했으나 프로이트는 무의식을 통해 인간 내면의 비합리적이고 본능적인 측면을 조명하며 인간 심리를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이는 인간 존재를 이해하는 철학적 관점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했으며 데카르트의 이성 중심주의가 인간을 온전히 설명할 수 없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이 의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무의식적 힘에 의해 동기화된다는 사실을 통해 인간 자율성과 주체성에 대한 전통적 신념의 회의적인 태도를 제기했습니다. 이는 인간 존재와 본질을 논의하는 철학적 지평을 크게 확장시켰으며 인간을 이해하는 새로운 틀을 제공했습니다. 프로이트의 무의식 개념은 데카르트의 이성중심주의와 대조적으로 인간의 비합리성과 복잡성을 드러내며 인간 존재의 심층적 차원을 탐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습니다. 이상 프로이트의 무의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